자외선이 강하면 이제 피부 쪽에 염증 반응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집안에서도 선크림 충분히 좀 잘 발라주시고.
<laughs> 집안에 자외선
있어.
어디에?
집안 들어온다, 자외선. 그래서 기름 종이도 결국에 쓰게 되면은 결국 이런 식으로 딱 닦고
마찰 자극이 계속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게 되게 큰 자극이라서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유분이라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온다고 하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은 얼굴에 기름이 폭발하는 이유부터 기름을 해결해서 뽀송뽀송한 피부가 될 수 있는 방법까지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특히 여름만 되면 개기름이 조금 더 많이 올라오게 되시죠. 이게 크게는 이유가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여름에는 많이 덥죠. 더우면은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모세혈관 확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피지 분비량이 좀 늘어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자외선이 강합니다. 여름에는 자외선이 강하면 이제 피부 쪽에 염증 반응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피지샘 분비를 훨씬 더 증가시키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자외선으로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피지선 분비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집안에서도 선크림 충분히 좀 잘 발라주시고 자외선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집안에 자외선
있어.
어디에?
집안 들어온다, 자외선.
좀 말을 좀 가다듬어. 집안에서도 특히 거실 같은 곳에
이제 하나 놓치는 부분은 집안에서 좀 관리를 하는 걸 놓치고 계세요. 이제 뭐 거실이나 이럴 때 이제 좀 커튼을 다 걷어놓고 하면은 햇빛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런 집안에 있을 때도 선크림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여름철엔 자외선이 강하기 때문에 더 자주 발라줘야 되는데 여기 위에다가 뭔가를 또 발라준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자외선 차단제들도 종류가 되게 많죠. 그래서 쉽게 좀 보강을 해줄 수 있는 선팩트 같은 거 그냥 탁탁탁 쳐주면서 금방금방 좀 보강해줄 수 있는 거. 사실 쓰시면 쿠션은 되게 빨리 버려야 돼요. 빨리 더러워지기 때문에 우리 피부가 훨씬 더 값지죠. 꼭 잘 발라주시는 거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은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아이스크림 원래는 안 좋아했는데 스트레스를 요즘에 좀 받다 보니까 많이 먹게 됩니다.
많이 받으셔서 아이스크림 되게 많이 찾게 되시죠, 여름 되면. 단 음식 같은 걸 먹게 되면은 이제 GI 지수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서 피지샘을 과증식하게 되는 결과를 일으키게 되고, 이는 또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는 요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단 음식 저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특히 이제 조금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는 여름에는 좀 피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저희 직원분들 중에 임신하신 분이 또 세 분이나 계신데 단 게 또 그렇게 찾으셔요. 좋아하시고. 저도 그래서 간간히 먹게 돼요. 먹으면은 그러면 또 이제 확실히 피지 분비량이 좀 늘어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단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다.
이제 아이스크림 얘기가 나와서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건데, 유제품에도 IGF-1이라는 인슐린 성장인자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피지샘 증식을 촉진시키고 피지 분비량을 올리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염증이 또 피지 분비량을 늘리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염증을 줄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은 피부 장벽이 튼튼해야 되는 거죠. 피부 장벽이라고 하면은 진짜 적당한 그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지 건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라서 평소에 세안 꼼꼼하게 하신 다음에는 크림을 또 잘 발라주시는 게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서 염증을 줄이고 또 그 결과로 피지 분비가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피부에 이렇게 막 손 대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한테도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게, 여드름이 하나 올라오시면은 어디 부분이 신경이 쓰이실 거예요 하면 저 잠시만요, 여기요, 여기요 이런 식으로 많이 만지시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손으로 하는 자극이 되게 큰 자극입니다, 피부에. 그래서 기름 종이도 결국에 쓰게 되면은 결국 이런 식으로 딱 닦고
마찰 자극이 계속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게 되게 큰 자극이라서 어떤 또 염증 반응이 올라오게 되시고 피지선 분비가 많아지게 되겠죠.
마찰 자극이 우리 피부에 좋지 않다는 대표적인 예시가 우리 겨드랑이 보면은 대부분 다 까마시죠. 까만 이유가 항상 여기는 마찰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염증이 항상 생겨 있으면서 또 색소를 만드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찰이 그렇게 좋지 않다.
이제 계속 기름이 올라오시게 되는 거를 계속 기름종이로 제거를 하게 되면은 저희 몸에서는 다 그렇게 반응을 해요. 또 기름이 부족하네? 더 내보내야지, 더 내보내야지, 이런 식으로 몸이 적응을 하기 때문에 너무 심하실 때만 조금 제거를 해주시고, 올라올 때마다 그렇게 계속 다 제거를 해주시는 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쓰실 거면 톡톡 찍어내는 정도로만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 일단 간단하게는 그런 이제 정체되어 있는 각질층이랑 피지를 조금 제거를 해줄 수 있는 아쿠아필 같은 관리를 좀 받아볼 수 있겠고, 그래서 시술적으로 좀 넘어가게 되면 이제 피지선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 있는 골드 PTT나 에토존 PTT, 포텐자 같은 시술을 좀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통 스킨 부스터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쥬베룩 같은 스킨 부스터 같은 시술도 건강한 진피 환경을 만들어서 염증 반응을 줄여서 피지선 분비를 좀 줄이게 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유분이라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온다고 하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배출이 잘 되기만 하면 항상 문제는 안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평소에 세안해 주시는 거, 건강하게 피지 배출을 잘 해주시는 게 일단 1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건강한 기름막을 한 번 더 덮어주는 거죠. 보통 지성 피부분들이 또 오해를 하시는 게 그냥 세안 열심히 하고 나서 내 피부가 기름이 많이 나올 거니까 그대로 둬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오히려 세안하고 난 후에 건조감 때문에 더 많은 피지를 분비하게 돼서 오히려 또 그게 피지 정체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건강한 유분을 꼭 보강을 해주시는 게 아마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좋은 피부, 물광 피부라고 하죠. 그런 것들은 이제 실제로 세포 내에 충분한 수분이 있어서 속에서부터 좀 탱탱해지고 그런 것에서 오는 광이 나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하고, 실제로 피지가 너무 많이 분비가 돼가지고 겉에 피부에만 기름이 많이 덮여 있어서 번들거리는 느낌하고는 완전 다르게 되거든요.
개기름이라고 하는 얼굴 유분으로 고생을 많이 하실 텐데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제일 큰 도움이 됩니다.
다들 세안 잘 하시고 아이스크림 피하시고요. 보습 잘 챙겨주시면서 건강한 피부 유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